본 의원이 전북대 지역산업학과 제이 단계 협약을 하면서 지난번에 예산 못 주겠다고 미상정 시킨 바 있습니다.
예.
미상정했을 때 다양한 이유가 있었죠. 그동안 사 년 차를 운영을 하면서 운영에 대한 성과가 아무것도 저희한테 오지 않았어요. 그래놓고 다음 이 단계에 대한 협약을 해달라고 하면 전액 십이로 운영되는 전북대 지역산업학과 운영에 관련해서 성과도 보지 않고 줄 수는 없다 해서 성과를 우선 가져오라고 얘기를 했고, 교육이 어떻게 눈으로 보이는 성과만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산이 쓰였으면 그거에 대한 성과 분석은 있어야 하고, 보조금 천만 원짜리도 다 평가받고 있는데 학과장을 포함해서 저희 교체과 저 이렇게 얘기를 나눴었을 때 학과장님은 분명 내년에는 취업연계형으로 가능하다라고 해서 협약을 해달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예. 예.
문서로 가져와라라는 요구까지 했는데 진행되는 상황들을 보면 학생이나 뭐 교수진에서 이것과 관련해서 소통을 해달라는 간담회 요청 이런 것은 따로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은 다 모르는 거죠.
예.
퍼센트 십이로 전액 지원된다라는 거, 학교 측에서 취업연계형 가능하다 해줘라 라고 한 부분들이 다 빠지고 나서 저희가 그 학교를 지원하지 않고 싶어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정당성을 찾으려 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래도 팀장님이랑 굉장히 고생하셨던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저희 위원회가 미상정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고민했고 교수진도 뛰었고 행정도 뛰었고 학생들도 같이 고민하는 시간이었다고 봅니다. 국비 확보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삼억.
삼억씩 해서 지금 십이억 확보하고, 저희가 성과도 얘기하지 않고 그냥 협약하면 예산 절감도 안 될 뿐더러 국비 확보에 대한 노력, 학교 운영에 대한 고민을 일도 안 해요.
예.
학교에서도 안 되면 그렇게 단언했던 부분을 오셔가지고 저희 위원회 위원님들한테는 설명을 해주셨어야 한다.
음.
있는 우리 재학생들의 편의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하고 본인들은 어떤 역할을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야 하는데 다 빠지고 학생들을 <laughs> 통해서 푸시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결과론적으로는 내부에서 소통하려고 했던 것들이 좋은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굉장히 애썼다는 말씀 드리고요.
음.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안 심의할 때 그때 다시 한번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